자, 여러분, 뇌를 속이는 술로 유명한 스트롱제로 마셔본 적 있으신가요? 제가 즐겨보는 유튜버인 기묘한밤님과 술익는집님도 이 무시무시한 술에 대해 영상을 다루셔서 저 역시 재밌게 시청했는데요. 영상을 보다보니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스트롱제로 너무 무섭고 위험한 술이다로 끝낼 술일까? 버블 붕괴 이후 일본 주류 시장에 활기를 불어넣고 편의점 앞에서 삼삼오오 모여 한 캔의 소통이 피어나게 한 술, 그 안에 숨겨진 사회적 이면과 개발자의 이야기, 그리고 그 아래 깔린 어둠과 밝음까지. 오늘 혼술준 일본술 이야기는 뇌를 녹이는 스트롱제로, 그 한 캔 뒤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지금 캔으로 쉽게 접하고 있는 캔 츄하이와 사와, 사실 그 출발은 바와 이자카야의 생과일 칵테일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생과일을 있는 그대로 짜낸 뒤 시원한 얼음과 탄산수를 섞은 술잔에 그대로 넣어 갓 짠 생과일의 신선함과 과육을 즐기는 술이었죠. 그리고 이 신선한 맛을 그대로 재현하고자 개발된 제품이 바로 산토리의 스트롱 제로입니다. 스트롱 제로의 개발 총책임자인 하스카와 료스케는 생 레몬을 짜고 그 손끝에 남은 향기까지 캔에 담겠다라는 목적으로 영하 백구십육 도에서 과일을 급속 동결시켜 과육을 보존하는 기술을 개발, 특허까지 받았습니다. 첨가물 하나 넣지 않은 과일 그대로의 맛, 바와 이자카야에서 마시던 생과일 칵테일과 그 한 잔의 감동을 위해 만들어진 것이 스트롱제로 개발의 출발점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술, 본격적으로 세상에 등장한 건 이천구 년 일본이 장기 불황과 경제 침체에 허덕이던 시기, 천구백구십 년대 버블 경제 붕괴 이후 사람들은 화려한 바에서 비싼 위스키와 브랜디를 마실 여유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저렴했던 술인 생과일 칵테일은 여전히 우리의 주머니 사정과 가까이 있었죠. 그렇게 추억의 맛이라는 이름으로 싸고 쉽게 마실 수 있게 만든 것이 바로 스트롱 제로였던 것입니다. 실제로 하스카와 료스케는 바에서의 즐거움을 가정에서도 전하고 싶었다 라는 말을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스트롱 제로의 운명은 묘하게 뒤틀립니다. 집에서 즐기는 바의 추억으로 시작하였지만 점점 가난한 직장인의 피난처, 가성비 블랙아웃, 심지어 뇌를 녹이는 위험한 술이라는 오명까지. 한 캔에 비싸봐야 백오십 엔, 같은 양의 맥주보다 백 엔 가까이 저렴하고 알코올은 두 배, 연금도 미래도 없는 나에게 오늘 밤은 스트롱제로 한 캔이 위로이다. 이런 글들이 인터넷에 퍼지며 스트롱제로 문학, 마시는 복지라는 밈도 등장하였죠. 심지어 광고마저 버블시대의 욕망을 대변하듯 버블시대 대표 가수인 사잔 올스타즈의 곡과 과장된 레트로 감성, 돈, 고기, 당첨과 같은 노골적인 캐치프레이즈로 불황 속 소비자들에게 잠깐이나마 버블시대의 쾌락을 싸게 맛보게 해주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부정적 이미지를 벗기 위해 무서워 보이던 캔 디자인을 하얗고 시원한 얼음 느낌으로 바꾸고 함께 있어도 좋은 술로 이미지 변신을 시도했죠. 그러면서 하스카와 료스케는 스트롱 제로는 싸게 취하기 위한 술이 아니라 과일의 맛과 깔끔함이 진짜 강점이다 라고 말하지만 이미 사람들에겐 뇌가 녹는다는 밈이 스트롱 제로의 상징이 되어버린 뒤였죠. 이렇게 스트롱 제로는 개발자의 이상, 현대 일본의 현실, 그리고 버블 시대에 대한 동경까지 여러 감정이 뒤섞인 일본 주류 문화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스트롱제로, 이렇게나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술인데 왜 일본 전국에서 이렇게나 팔려나갔을까요? 사실 이 한 캔이 일본 주류 시장을 완전히 뒤흔든 혁명의 주인공이었습니다. 사실 캔 츄하이나 사와는 스트롱제로 이전 시대에도 판매가 되었었습니다. 아까도 말한 것처럼 원래 츄하이나 사와는 바나 이자카야에서 생과일로 짜주는 칵테일이었는데 이러한 맛을 보다 간편하고 빠르게 즐기고 싶다는 욕구가 생기면서 천구백팔십 년대에 들어 일본 주류 회사들이 RTD 개발에 박차를 가합니다. 여기서 알티디는 Ready to Drink의 약자로 그 자리에서 캔을 까 바로 마실 수 있는 술, 즉 캔 츄하이와 사와들이 이 부류에 들어가죠. 그리고 이 알티디의 첫 번째 주자, 이전 소주붐 영상에서도 언급되었던 나가라 주조의 나가라칸 츄하이가 발매되면서 술집에서만 즐기던 생과일 칵테일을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초기의 캔 츄하이는 맛이 밍밍하고 바나 이자카야의 갓짠 생과일 맛을 따라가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래서 한동안 츄하이는 맛보다는 간편함을 셀링 포인트로 내세웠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 등장한 것이 바로 스트롱제로. 이천구 년 스트롱제로가 등장하면서 RTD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였습니다. 기존 캔 츄하이에서 부족했던 갓짠 생과일의 맛을 충족하면서도 고도수의 가성비로 엄청난 인기몰이를 하기 시작한 것이죠. 특히 이전까지 술이라고 하면 회식 같은 딱딱하고 부담스러운 분위기가 많았었는데 이젠 친구 집에서 게임하다가 편의점에 들려서 한 캔씩, 공원 벤치에서 삼삼오오 가볍게 건배, 이런 새로운 술자리 문화를 만들어낸 것이죠. 그리고 술이라는 기호식품이 남성만의 전유물이라는 인식도 완전히 깨버렸죠. 시원한 탄산감에 과일 맛이 강해서 이십, 삼십 대 여성들, 그리고 평소 술을 잘 못 마시던 사람들도 나도 한 캔이라 하며 일본 전국 누구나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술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도쿄의 신주쿠나 시부야 같은 번화가의 편의점 앞을 보면 아직까지도 밤마다 삼삼오오 모여 스트롱 제로를 마시는 젊은이들의 모습이 자연스러운 풍경이 되었죠. 이처럼 스트롱 제로가 불러온 변화는 단순한 술 한 캔의 인기를 넘어 일본 술 문화를, 그리고 세대를 관통하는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냈죠. 이런 사회 현상까지 불러온 스트롱제로, 그 판매 실적 또한 어마어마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무려 스트롱 제로만의 판매량으로 연간 이억 사천만 리터, 세계 RTD 판매량 기네스 일 위, 한 해에만 칠억 캔 가까이 팔려나간 그야말로 국민 술이자 산토리의 효자 상품이었던 것이죠. 이러한 엄청난 인기에 일본의 편의점의 술 코너는 스트롱 제로로 도배가 되었고, 이런 산토리 스트롱 제로의 독주에 경쟁사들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키린, 아사히, 삿포로, 오리온 이런 대형 주류 회사 모두 팔에서 구 도의 고도수 RTD 전쟁에 참여한 것이죠. 키린의 효게츠 스트롱그, 아사히의 모기타테, 삿포로의 포나인, 오리온의 와타 스트롱그 등 온갖 스트롱 계열이 쏟아져 나왔죠. 이러면서 strong RTD 시장은 급성장하게 되었고 캔 하나로 가성비, 취기, 편의성, 트렌드까지 다 잡은 그야말로 게임 체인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엔 뇌를 녹이는 술 산토리의 스트롱 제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불타오른 시장엔 반드시 그림자가 따르기 마련입니다. 우리나라 소주 영 점 칠오 병에 달하는 스트롱제로 한 캔, 게다가 탄산은 톡 쏘고 맛은 달콤해서 소주를 나발로 마시는 것과 큰 차이가 없었던 것이죠. 이렇게 한 캔, 두 캔, 나도 모르게 끊겨가는 필름. 스트롱제로를 접하는 사람들이 하나 둘씩 이 술을 즐길수록 기억을 잃는 일이 속출했습니다. 온라인에서는 스트롱제로 세 캔에 뇌가 녹았다, 마시는 위험 약물, 눈 떠보니 쓰레기장 등의 밈이 쏟아졌고, 편의점에서나 자판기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었던 만큼 토요코 키즈나 알코올 의존, 주취자 범죄 같은 사회적 문제도 현실로 나타나기 시작했죠. 심지어 의학계에서까지 이건 반드시 규제해야 할 위험술이다, 이런 발언까지 나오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럼에도 인터넷에서는 저렴한 스트롱제로 한 캔에 현실의 아픔을 잠깐 잊고 싶다는 젊은이들의 고백이 넘쳐났죠. 오늘 하루도 살아낸 나에게 스트롱제로 한 캔이 복지이다, 스트롱제로 문학 같은 짤들이 계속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이런 논란이 쌓이면서 이천이십일 년을 기점으로 그 인기는 서서히 하락하기 시작합니다. 저알코올, 무알코올 등의 건강 트렌드 제품이 확산되고 적당히 즐겁게가 일본의 새로운 음주 문화로 자리잡기 시작한 것이죠. 일본 정부와 전문가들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국립정신신경의료센터에서는 스트롱제로 같은 캔술은 사실상 위험 약물 수준이다. 실제로 뇌가 위축됐다. 청년 폭음 폭력 사건이 늘어났다. 이렇게 강력하게 경고했고, 일본 정부 역시 RTD 제품에 알코올 몇 그램 함유 표시를 하라는 권고를 내립니다. 이는 캔 속에 술의 양과 별개로 직관적인 알코올량을 보여줌으로써 경각심을 심어주기 위한 것이었죠. 이렇게 일본 정부 및 전문가가 나서 스트롱계 알티디에 문제를 제기하자 이천이십삼 년에 들어 아사히와 삿포로에서 팔 퍼센트 이상의 스트롱 제품은 발매하지 않겠다라고 선언합니다. 오키나와의 오리온 맥주의 경우 회사 사장이 직접 오키나와 지역의 알코올 중독 문제가 심각해져 더는 침묵할 수 없다라며 스트롱 RTD 제품을 아예 단종시켜버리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스트롱계의 선두주자였던 산토리는 이미 스트롱 제로로 큰 재미를 봐왔기 때문에 이를 단종하기보다는 맛의 종류를 줄이고 책임있는 마케팅, 음주 교육 캠페인 강화라는 메시지를 덧붙였습니다. 이제 일본 주류 업계에서는 더 세게, 더 많이가 아니라 스마트 드링킹, 책임있는 술 문화로 방향을 틀기 시작한 겁니다. 결국 정부의 직접적인 판매 금지까지는 아니었지만 사회적 문제의 경고, 여론의 압력, 그리고 기업의 자발적 움직임까지 이렇게 스트롱 제로의 시대는 막을 내리게 되는 것이죠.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이 스트롱 제로, 지금도 일본 편의점에서는 계속 팔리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예전처럼 편의점 주류 코너를 점령한 것이 아닌 작은 한 켠에 몇 가지 종류가 놓여져 있죠. 그리고 그 자리를 낮은 도수의 츄하이와 사와, 무알콜 제품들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책임있는 술 문화가 현실로 다가온 것이죠. 생각해보면 한때 일본의 어둠을 상징했던 스트롱 제로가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새로운 변화의 시작을 열어준 것이죠. 우리나라 역시 소주, 맥주, 막걸리를 넘어선 다양한 과실주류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역시도 일본의 스트롱 제로의 사건들을 보고 배우며 알코올에 찌들기가 아니라 모두와 함께 더욱 맛있게, 보다 즐겁게 이런 건전한 음주 문화를 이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바람직한 음주 문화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재미있는 일본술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잔에서 만나요. 깜빠이.